안녕하세요. 팔로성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 청주에는 칼국수 맛있는 집이 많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율량동 엄마손 칼국수집은 맛객들 사이에서도 소문난 맛집으로 소문나 있죠. 엄마손 칼국수집은 우리 부부가 좋아하는 칼국수 맛집 중에 한 곳입니다. 주말 오전에 조조로 영화 한 편을 보고 이날도 간단하게 점심 한 끼를 때우기 위해 칼국수집으로 향했습니다. 칼국수 안에 있는 감자는 진한 육수 국물과 어우러져 맛을 한층 더 배가시킵니다. 얼큰한 맛을 좋아하는 팔로성은 짚고추, 양념 다대기로 맛을 더합니다. 맛있는 칼국수 한 입에 넣고 후루룩, 겉절이 한 젓가락, 또 칼국수 한 젓가락. 맛있는 칼국수 국물은 사발째 한 방울의 국물도 남기지 않고 마십니다. 이상 팔로성의 맛집 탐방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.